안녕하세요. 저는 20살 대학생 아들, 11살 초등학생 딸을 키우고 있고 17년째 워킹맘으로 일하고 있는 평범한 크리스찬 성도 전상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에 남편과 함께 제자반을 받게 되었는데요. 다른 분들도 여러 은혜가 있었지만 저희 부부에게 2024년은 많은 은혜가 있었던 한 해였습니다. 제자반을 처음 시작하기 전 24년도 3월이 생각나네요. 저희 부부는 오랫동안 맞벌이로 일하며 서로 다른 기질의 성향을 맞추며 21년간의 가정을 지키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서로 다른 기질이 한 번씩 부딪히는 문제들은 오랫동안 삶의 한 부분으로 쌓여왔고 그것들은 서로에게 가장 힘든 부분과 상처들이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우리가 그래도 신앙인으로서 성경을 제대로 공부를 해야 하지 않겠냐 하며 제자 훈련을 제안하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매주 큐티를 통한 성경의 이해, 묵상, 기도, 같은 훈련생들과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고 나누며 그 속에서 복음으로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이겨내야 하는지 돌아보는 시간들이었습니다. 나와 가정의 문제들은 어느덧 치유의 시간들로 채워져 갔었고 무엇보다 신기한 것은 그 시간들은 세상의 어떤 만남이나 좋은 것보다도 한 주 한 주 기다려지고 귀한 시간들로 변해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본질적인 죄의 문제들, 나의 기질, 내 것이라는 소유들이 문제의 시작임을 알게 하였습니다. 제자 훈련 전 단순히 선데이 크리스찬으로 몸담았던 내 영혼이 내 안의 생각과 죄성을 매주 돌아보며 같은 훈련생들과 공감하고 소통하며 회개하는 시간이었고 그 힘으로 세상 속 시작을 하는 월요일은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나아갔습니다. 항상 쫓기듯 사는 나의 삶 속의 직장생활, 인간관계, 가정에서의 나의 역할, 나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들이었고 그 시간들의 우선순위가 무엇일까 항상 생각하며 돌아보게 하셨습니다. 항상 여유롭지 못한 나의 마음에 평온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참으로 신비했습니다. 조금씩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복음으로 내 안으로 다가왔고 나의 삶을 드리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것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무엇보다 시아버님의 장례를 통해 남편이 복음의 중심을 잡고 서서 어머니를 위로하고 가족들을 품게 하셨습니다. 그 결과 가족 간의 긍휼, 용서, 용납을 허물없이 통하며 서로가 서로를 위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제자훈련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치는 시간이 아쉽지만 공동체 안에 속해 있는 우리 훈련생들과 앞으로도 서로 나누며 베풀며 사랑하는 삶을 살도록 내 삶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 해 동안 잘 이끌어주신 목사님과 기도해주신 다락방 순장님 부부와 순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